안녕하세요. 해산물 이야기꾼 백대표입니다. 자, 요번 주에는 휴가들 많이 가시죠? 근데 휴가철에는 또 지방 수산시장은 관광수산시장이기 때문에 가격이 많이 오르죠. 가격 저렴한 노량진 오셔가지고 어느 정도 해산물을 장만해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 노량진에는 어떤 해산물이 나왔는지 같이 구경 가시죠.
해산물 이야기를 들려주는 백대표야. 이쯤에서 나도 백대표 구독 박아줘.
자, 오늘 입하 현황입니다. 물량이 너무 없죠? 요새 지속적으로 물량이 없는데요. 어제도 그렇고 그저께도 물량이 없습니다. 왕게는 3일 동안 아예 없었고요. 물건이 적은 만큼 갑각류 경매장은 오늘 짧게 하고요. 활어 쪽을 좀 길게 할 건데요. 활어 쪽이 오늘 재밌는 녀석들이 많습니다. 자, 그럼 경매 모습 보러 가시죠. 자, 오늘 쪼꼬미 랍스터 한 마리에 한 600g 정도 나오는 사이즈의 랍스터들이 조금 나왔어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경매장에 나오는 랍스터 같은 경우는 완전 A급은 아니에요. 좀 뭔가 활성도가 떨어진다든가 등갑이 조금 무르다든가 그런 녀석들입니다. 오늘 랍스터들은 키로당 24,500원에 낙찰이 됐는데요. 이 녀석들 제가 구매했습니다. 가격 나쁘지 않습니다. 비쌀 때는 이런 녀석들이 3만원 초반대까지 나오거든요. 이렇게 작은 사이즈들은 사셔다가 한 마리는 찜해 먹고 한 마리는 회 떠먹고 한 마리는 버터구이 구워 먹으면 아주 좋은 녀석들이죠. 오늘 쪼꼬미 활랍스터 가격 좋습니다. 자, 오늘 나온 대게들은 마가단 대게였는데요. 하차분이었어요. 다리가 다 달려있는 녀석들도 B급이라는 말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낙찰 고가가 키로당 38,000원이에요. 제가 저번 주에도 말씀드렸죠. 대게값이 살금슬금 오르고 있어요. A급이 이 가격이 나와도 비싼데 B급 다리 다 달린 녀석들도 이 정도 가격이 나왔습니다. 물량이 터지면은 어느 정도 가격이 또 내려오겠지만 이제는 한 달 전처럼 가격이 막 그렇게 저렴하진 않을 겁니다. 그리고 다음 녀석들은 다리가 딱 하나씩만 없는 녀석들이에요. 이런 녀석들은 지난주만 해도 키로당 2만원 중반대에 낙찰이 되곤 했는데 오늘은 키로당 31,000원에 낙찰이 됐어요. 비쌉니다. 아주 비싸요. 그리고 이 녀석들은 다리가 2개 내지 3개까지 없는 녀석들이었는데요. 낙찰 고가가 키로당 21,000원이었습니다. 그나마 이 녀석들은 저번주 지난주와는 가격 변동이 크게 없네요. 다리가 2개 내지 3개까지 없는 녀석들이지만 가성비로 접근하면 좋죠. 이런 녀석들은 여러분들 도매시장 쪽에서 구매를 하시면은 2만원 중반대에 구매가 가능한 녀석들입니다. 제가 경매 전에 눌러보고 만져보고 했는데요. 살수율은 그래도 한 70%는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다음 타임에도 비슷한 수준의 게가 들어왔어요. 그런데 가격이 좀 더 높게 낙찰이 되더라고요. 낙찰 고가는 키로당 39,000원이었고요. 나머지 절지대게들 같은 경우는 가격이 비슷하게 낙찰이 됐습니다.
오늘 같은 날에는 도매시장에서 구매를 하실 때는 다리가 다 달려있는 녀석들보다는 절지를 구매하는 게 오히려 낫다고 생각이 되는 날이네요. 자, 오늘 제가 구매한 절지대게와 랍스터입니다. 이 녀석들은 카카오톡 단톡방을 이용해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즉흥해서 보내드리고 있어요. 절지대게 같은 경우는 오늘 키로당 25,000원에 보내드렸고요. 랍스터 같은 경우는 키로당 30,000원에 보내드렸습니다. 이렇게 백 대표가 노량진 수산시장을 가는 수요일과 금요일 날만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집에서 편하게 받아보실 분들은 저희 카카오톡 단톡방에 들어와 보시기 바랍니다. 매주 수요일과 금요일에 진행을 합니다. 단톡방 링크는 영상 설명란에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소매점 점포들 돌아보면서 소매점포들 갑각류 시세를 알아보려 했는데요. 많은 점포들이 이렇게 자리 이동을 해서 알아볼 수가 없었어요. 제가 좋아하는 손선장 점포 같은 경우도 남산문 바로 옆쪽으로 이전을 했는데요. 그전에는 3칸을 통합해서 썼는데 이번에는 5칸을 통합해서 사용한다고 합니다. 확장 이전이죠. 그리고 무진장 수산 같은 경우는 남이문 바로 옆으로 점포 이동을 했어요. 무진장 수산 또한 오늘 점포 이전을 해서 물건이 없네요. 요번 주 주말 정도면 다 정상 운영이 될 것 같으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오늘도 활어횟감 경매장에는 아주 시끌벅적하고 활기차게 경매가 진행되고 있어요. 자, 이제 또 점포들 돌아보면서 활어들 구경 한번 해보시죠. 도매시장을 쭉 걷다 보면 자동문이 나오죠. 자동문이 열리자마자 서울수산이 보입니다. 서울수산도 이곳으로 자리 이동을 했는데요. 전에는 제가 몇 번 소개시켜드렸던 해남집 자리죠. 서울수산은 그전에는 점포를 하나만 운영을 했는데 요번에 자리 이동을 하면서 점포 3개를 통합해서 사용을 하신다고 해요. 확장 이전이죠. 그전에는 A급만 취급을 하다 보니까 대지수산, 오복상의 한길통상과 어느 정도의 가격의 갭이 있었어요. 그렇지만 확장 이전을 하면서 그 갭을 확실히 줄인다고 합니다. B급들도 갖다 놓는다는 거죠. 가게가 넓어질 만큼 수조도 많았는데요. 제철 생선인 전어 수조도 준비했고요. 활오징어도 이제 갖다 놓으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회손질 해주시는 직원분들도 몇 분 더 섭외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서울수산 같은 경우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낮 시간에도 도매 시세로 판매를 하는 점포죠. 낮 시간에도 가성비적인 B급 활어회들도 도매 시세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제가 갔을 때는 경매가 진행되는 중이라서 아직 생선들을 많이 갖다 놓지는 않으셨어요. 지금 대세인 큼직한 민어가 이렇게 보이고 있었는데요. 한 마리가 한 7, 8kg 나가 보이죠? 이런 대형 민어 같은 경우는 일반인들이 통으로 구매하기가 힘들죠. 그래서 부분육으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선어 민어 아니고요. 활민어 기준으로 4kg급은 키로당 55,000원씩에 판매되고 있고 7kg급 활민어 같은 경우는 키로당 70,000원에 판매를 하신다고 합니다. 살수율을 감안해서 1kg를 주문하면은 450에서 500g 정도 순살 무게를 주신다고 하는데요. 괜찮은 가격이라고 생각해요. 민어 같은 경우는 썰어서 접시에 담아서 손질까지 끝내서 주는 가격이니까요. 민어 같은 경우는 제가 지난주부터 꾸준하게 말씀드리고 있죠. 가능하면은 수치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저 밑에 큼직한 돌돔들 지나가는 거 보이시죠? 2kg 이상급은 키로당 90,000원이고요. 1.5kg에서 2kg 정도 사이 나가는 녀석들은 키로당 80,000원씩에 판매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흑점줄 전갱이 같은 경우는 2kg 이상급이 키로당 40,000원이고요. 1.5kg 정도 되는 녀석들은 키로당 35,000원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능성어가 보이고 있죠. 이 녀석들은 국내산 양식 능성어인데요. 2kg 이상급은 키로당 46,000원, 1.5kg급은 키로당 35,000원에 판매를 하신다고 합니다. 양식 능성어야 뭐 1년 내 맛있는 녀석이죠. 아직은 정상화되지 않아서 조금은 분주하지만 금요일부터는 완전 정상화가 된다고 하시네요. 이번 주 주말에 서울수산 한번 들려보시는 거 괜찮을 거라 생각합니다. 서울수산은 단톡방을 이용해서 또 예약을 받고 있어요. 단톡방 링크는 영상 설명란에 걸어놓을 테니까요. 낮 시간에도 도매 시세로 구매하고 싶다면 단톡방에 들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CU기둥 앞에 있는 대지수산으로 왔습니다. B급 벤자리와 B급 돌돔이 보이고 있어요. 벤자리는 B급이어도 A급과 마찬가지로 키로당 33,000원에 판매되고 있는데요. 벤자리 영상 제가 엊그저께 올렸죠. 아, 정말 좋습니다. 탱글거리면서 기름진 식감이 아주 좋아요. 아, 꼭 한번 드셔보시기 바라고요. B급 돌돔 같은 경우는 일본산 양식 돌돔인데요. 키로당 40,000원씩에 판매되고 있다고요. 아, 가격 엄청 좋지 않나요? 요거 한 2kg 가까이 나오는 사이즈인데 키로당 40,000원. 아유, 가격 좋습니다. 자, 그리고 옆쪽에는 일본산 양식 강담돔과 자연산 감성돔이 보였습니다. 요 녀석도 키로당 40,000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 B급이죠. 큼직한 자연산 감성돔 같은 경우는 제가 가격을 못 물어봤네요. 사이즈가 매우 좋아요. 한 3kg급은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 먹을만 할 것 같습니다. 이제는 참돔, 감성돔도 산란기가 지나고 어느 정도 살의 식감과 기름짐이 올라왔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드시는데 무난한 맛을 가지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이렇게 B급들도 있지만 아래 수조에는 또 활성도 좋은 A급들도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확실히 대지수산은 도매시장 1번 매출 점포답게 물건들이 다양해요. 자, 그리고 다른 수조에는 지금 한창 제철인 자연산 점농어가 이렇게 보이고 있어요. 사이즈 좋죠. 이 녀석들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 지금 큰 녀석 같은 경우는 키로당 28,000원이고요. 작은 녀석들은 키로당 26,000원이었습니다. 아니, 너무 많이 올랐어요. 아무리 제철이고 물량이 조금 딸리더라도 가격이 좀 내려왔으면 하네요. 자, 그리고 뱅에돔 같은 경우는 이 녀석들 일본산 양식인데요. 사이즈 좋죠. 자연산 뱅에돔 같은 경우는 2월부터 6월까지 산란을 해서 지금쯤이면 또 맛이 돌아왔을 시기인데 이 녀석들은 일본산 양식이니까요. 그런 거 걱정 없이 그냥 맛있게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연산 뱅에돔 같은 경우는 약간의 해초 냄새가 난다고 하는데 일본산 양식은 그렇지 않아요. 자, 그리고 민어가 이렇게 들어왔는데요. 사이즈 좋죠. 가격이 어마무시합니다. 근데 이 녀석들 키로당 5만원씩에 판매하고 있다고 하네요. 자, 이거 한 마리 잡으면 뭐 동네 잔치해도 되겠죠. 근데 가격이 키로당 5만원이면 너무 세. 자, 오늘 가숭어가 어마무시하게 들어왔어요. 참숭어, 밀치라고 부르는 녀석들이죠. 경매장에도 어마무시하게 풀렸는데요. 이 녀석들 오늘 가격이 대박입니다. 낱마리로 사시면 키로당 5,000원에 주신다고 하고요. 10kg씩 사시면은 키로당 3,000원에 드린다고 해요. 완전 완전 혜자 가격이죠. 사이즈는 1kg가 살짝 넘는 사이즈였는데요. 가성비적으로 접근하면 좋을 것 같아요. 요새같이 주머니가 가벼운 시기에는 요런 거 아주 반가운 녀석들이죠. 잠시 뒤에 오니까 바로 먹을 따가지고 이렇게 얼음을 쳐놓더라고요. 요거 이렇게 주더라도 바로 회 뜨시면은 살아있는 거 사는 거랑 아주 맛이 똑같아요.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자, 그리고 요번에는 비오기동 앞에 있는 한길통상으로 왔어요. 자, 먼저 보이는 게 일본산 양식 능성어예요. 키로당 3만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요. 가격 좋습니다. 자, 다음으로 보이는 건 중국산 대왕자발이에요. 이 녀석 또한 3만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 중국산 대왕자발이 가격 좋네요. 자, 그리고 활성도 좋은 벤자리가 보이고 있어요. 이 녀석은 키로당 3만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 대지수산보다 저렴하네요. 자, 제주산 양식 광어입니다. 넙치. 이 녀석들 한 마리에 2.5kg 정도 되는 사이즈인데 키로당 24,000원이라고 합니다. 미비하게 가격이 떨어진 것 같아요. 중국산 양식 농어 2kg급입니다. 키로당 22,000원인데요. 아유, 몸 상태 좋고 활성도 좋고 아주 깨끗합니다. 자, 일본산 참돔 같은 경우는 3kg 이상은 키로당 21,000원, 3kg 이하 같은 경우는 키로당 19,000원이라고 하네요. 완도산 광어입니다. 2kg급은 키로당 27,000원이고요. 3kg 이상급은 29,000원이라고 하네요. 일본산 잿방어입니다. 가격 많이 올랐더라고요. 이 녀석이 키로당 32,000원인데요. 올라도 너무 올랐네. 근데 몸 상태가 좋았어요. 흑점줄 전갱입니다. 키로당 33,000원인데요. 사이즈 좋아요. 활성도도 좋고요. 한 2kg 전후 나가는 것 같은데 아유 맛있을 것 같네요. 자, 이 녀석은 참숭어 좀 큰 녀석이에요. 가숭어죠. 키로당 7,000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요. 언제나 항상 가성비죠. 그렇지만 맛은 또 가성비가 아니에요. 맛은 훌륭하죠. 자, 이렇게 오늘 노량진 수산시장 활어 점포들과 갑각류 경매장을 돌아봤습니다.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자, 이쯤 됐으면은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한번 눌러주시고 심심하시면은 댓글도 하나 달아주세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내일 선호도매 쪽 영상 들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자, 그럼 그때까지 빠이빠이.